집주인 언니가 막 담은 배추 겉절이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밥에 척척 걸쳐 먹으면 아주 맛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또 석박지, 석박지도 집주인 언니가 주셨습니다. 이사 가려면 이렇게 마음도 심란하고 바쁘고 그렇다고 그, 그동안 이걸로 먹으라고 가져오셨습니다. 집주인 언니가 스텐 곰솥을 주셨습니다. 자, 배추를, 배추, 배추김치를 손으로 쭉쭉 찢어서 밥에 얹어 먹으면 맛있습니다. 이렇게 칼로 써는 것보다 이렇게 찢어 먹는 게 맛있습니다. 자, 밥을 퍼서 자, 김치를 얹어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배추 겉절이가 아주 상큼합니다.
음, 자기도 이거 착착 얹어서 먹어봐라. 음, 음, 주인 아줌마가 준 거야.
주인 아줌마 준 거야?
다 걸쳐서 먹어.
파김치 담그다도 이거 겉절이 담갔네?
<laughs>
음, 맛있네.
아니면 배추김치를, 배추를 사왔다는 말을 파김치로 잘못 얘기했을 수도 있고. 조금 남았대, 배추도. 한 폭이나 담았겠지 뭐. 막 짜다고 걱정하더만 하나도 안 짜네.
안 짜고.
우리보다 싱겁게 먹나 봐. 딱 간 딱 맞네.